녹화 시작. 애플 삼십 위권에 들어가는 미션은 일단 당분간 보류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너무 자동 컨택이 사기라 게임할 맛이 안 나고, 그래서 애플 점수를 올리는 게 사실 좀 그닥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고, 그냥 시청자들이랑 여러분 저격 들어오셔서 우리 되도록이면 자동 컨택은 쓰지 말고 수동 타격으로만 게임합시다. 저격 잡히신 분들. 자, 오 저격 들어오세요. 점수 비슷하신 분들 들어오세요. 사, 아, 삼 정직하게 할게요. 이, 일. 진짜 정직하게 합니다. 아, 하늘이다. 아, 하늘이 팀 뒤지는데, 와.
안녕하세요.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정말이지 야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아우, 팀 봐, 뭐, 박정태, 막.
날씨만큼 좋은 경기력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와, 뭐야, 팀 저거.
해설에 민훈기 위원 모시겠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좋은 날씨만큼이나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소사, 공.
원 나싱. 이 구 던집니다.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하이볼 두 개였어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그리고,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아, 뭐, 가운데다가 있어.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아웃입니다.
야, 무슨 공이냐?
삼진 아웃.
<laughs> 무슨 공이야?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아, 이제 자동 타격 하지 말자고.
제일 구.
그리고,
아주 잘 구.
이종범 클래식에 있어요.
원볼. 이 구.
자, 빠져. 그렇지. 어, 뭐야.
중견수 앞으로 단타.
가운데 뭐 하는 거야, 저거? 무서워, 막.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왜, 왜 그래? 가운데 막 방금.
일 사.
<laughs> 방금 봤어, 수비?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아, 너무 늦게 쳤니?
원 스트라이크. 볼.
와, 공 좋다.
원 앤 원 볼 카운트. 스트라이크 이 루에서
세이브. 오케이. 아, 이거 왜 근데 태그를 안 하냐?
원 앤 투 카운트.
어, 칠 번.
볼.
칠 번.
투 투. 스윙 쳤습니다.
어이, 공 뒤지네, 야, 소사.
삼진. 투수 일 구. 일, 이 간.
맞았어, 빠, 아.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아.
초구 스윙. 타자 헛칩니다. 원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뭐야. 무조건 배트 나와, 왜.
삼 구째 파울. 파울.
아, 왜 구수로 들어가냐? 위험한데, 이거?
투 스트라이크. 삼 구 공 위로 뜹니다.
오케이.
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와, 이거를.
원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공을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자, 룩삼, 룩삼, 루킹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외야를 향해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우, 개잘 치네.
안타를 쳐냅니다.
이로 못 가! 이로 못 가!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가네.
주자 이 루. 평화왕 강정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파워형 유격수로서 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군입니다.
원 앤 원 볼 카운트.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투 앤 원 카운트.
아, 이걸 안 잡아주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이 루 견제합니다.
아, 이거 왜 구수로 들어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자, 떨공 가자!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이걸 참네.
에이군요.
어, 구십이네, 저거.
투수 갑자기 제구 난조에 시달립니다.
미치겠다, 야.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파울. 원 나싱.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투 나싱. 어, 잡았습니다.
스윙 삼진 떨공사! 어, 뭐, 씨, 이번 타, 야, 뭐야, 이대호는 뭐야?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이 시진핑 뭐야, 이거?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원 볼. 헛스윙. 원 볼 원 스트라이크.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원 앤 투 카운트.
바닥에 꽂아.
투수 공을 칩니다.
그렇지! 아, 위기 막아냅니다.
이루수 캐치.
어?
Audio Jungle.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한국 프로야구를 폭격하고 메이저리그에 재진출해서 활약을 이어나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이것도, 아, 타이밍 너무 늦었어.
좌측 좌익수 앞으로 떨어지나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넘길 수 있는 거였는데. 아, 까비, 까비. 아유, 또 오현택은 또 뭐야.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자, 빠졌어! 자, 삼 루 갑니다. 테임즈 삼 루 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자, 예측 성공.
투수 초구 와인드업.
오, 칠 번, 칠 번.
여기서 빠지는 볼. 원볼.
볼. 아, 이걸 잡아주네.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 앤 원 볼 카운트.
그리고.
빠집니다. 볼.
자, 이거 스퀴즈 돼야 되나? 아, 스퀴즈 돼야 되니?
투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번트. 투수 앞으로 투수 잡.
자! <laughs> 스퀴즈 일단, 일단 스퀴즈!
주자 달성에 성공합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laughs> 일단 스퀴즈.
아두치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번트요? 어, 이거 예상했는데. 저 강민호인데. 번저강의 스퀴즈.
원 나싱. 이 구. 유격수 잡아서
번저강의 스퀴즈.
주자 삼 루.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이천구 년 신인으로 올스타전에 참가했고요. 미스터 올스타까지 뽑힌 공수 겸비 거포형 내야수입니다.
자, 빠져, 빠져, 빠져! 그렇지. 그렇지.
이루수 캐치. 이루수 잘 잡아냅니다.
세이프! 아, 야, 수비 지렸다, 씨.
Audio Jungle.
노아웃.
어, 뭐, 홍성흔은 또 뭐야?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구십구 년 신인왕, 미스터 올스타도 두 번. 그 정도로
쳤습니다. 우측.
잡아주고.
어, 아웃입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얘는 왜 좌타자가 없어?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자, 패스트볼 세 개 꽂아버려.
투 스트라이크. 제삼 구. 스트라이크 의지 양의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일부러 구수로 한번 던져주고.
신인 포수로는 최초로 이십 홈런을 기록하면서 이천십 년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자, 하이 패스트볼 한번.
원볼. 이 구 던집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구수로는 궤적이 하얀 점으로 살짝 보여요. 그래서 그걸로 좀 낚아먹기가 좋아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삼 구.
뭐, 뭐야, 뭐야, 뭐 하는데.
볼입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구수로 던지면 상대한테 하얀 점으로 공 궤적이 살짝 보여요.
투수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좀 헛스윙 유도하는 그런, 그런 용도?
어, 아웃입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천십이 년 신인왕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렇지.
쪽! 좌측 좌익수 앞으로 떨어지는 안타.
그렇죠, 그렇죠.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우드스틱님 동길이.
스트라이크!
포수가 잡을 준비 말고 맞을 준비 모션은 처음 보네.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이 루로
아! 자, 도루 성공. 바깥쪽.
투 나싱. 어, 방향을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아, 이거 뭐야, 저 공 뭐야? <laughs> 저 공 개쩌네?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떨어지는 공으로 보이는데.
초구.
좋아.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공을, 공을 펜스 밖으로 넘겨버리면서 자신의 파워를 차지합니다.
뭐야, 이거 홈런 넘어가? 볼이었던 것 같은데? 와, 이거 넘어가는구나. 어퍼스윙 되네. <laughs> 어, 개포록이야. 어퍼스윙 되네.
타석에 한민거포 박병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방금 공이 뭐였어? 방금 공이 뭐였어, 공이?
무시무시한 실화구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타자입니다.
무슨 공인지 아시는 분? 이거 이따 하늘에 오면 물어봐야겠다. 홈런 맞은 공 뭔지.
투수 교체합니다.
어퍼스윙 살짝 되긴 되는구나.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패스트볼이었어? 패스트볼 지금 좀 느리지 않았나?
스윙 원 나싱. 볼입니다. 볼.
이게 방금 그 하얀 점으로 보인 거 있죠? 그게 이제 구수로 던지면 저렇게 하얀 점으로 보이는 거예요. 예측을 안 해도.
원 앤 원 볼 카운트. 파울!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지네요.
이런 건 패스트라 안 보이죠?
투 투.
아! 아!
배트에 맞지 않는다면 아웃.
아! 어, 야, 얘는 높은 공을 진짜 많이 던진다. 왜 이렇게 높은 공을 많이 던지지? 높은 공 홈런 맞았는데?
원 나싱. 타자 공을 잘 보는데요.
이거 방금 하얀 점 보였죠? 이건 구수로 던진 거예요.
볼. 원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옆 사이로 안타입니다.
빠져주고.
잘 맞았습니다.
아, 하늘이 팀 좋은데 내가 이긴다.
제일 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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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홈런!
하이볼을 너무 많이 던져요.
공을 펜스 밖으로 넘겨버리면서 자신의 파워를 과시합니다.
투수로 아주 화력이 뛰어났죠.
원 나싱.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어, 나 그래도 예측 잘한다, 오늘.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볼이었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스윙. 원 앤 투 볼 카운트.
볼.
여기서 빠지는 볼. 투수의 투투 피치. 스윙 삼진.
어우, 공 좋다. 어우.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자, 낮은 코스 하나.
초구 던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렉이 좀 있네, 하늘이가. 자, 완전 바깥쪽 체인지업.
원 나싱. 투수 와인드업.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자, 하이 패스트볼 몸쪽 하나 팍 찔러줘.
원 앤 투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아우, 이걸 안 잡아주면 슬라가즘 한번 들어가야죠.
알고네요. 볼. 투 투.
슬라가즘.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라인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가운데 슬라이더, 이거 노빠꾸 슬라이더 잘 되나, 이거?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자, 이번엔 하이 패스트볼.
투 나싱. 제삼 구. 타자가 완벽한 타자가 들어섭니다.
Looking 삼진!
자이언츠의 아주 대표적인 호투가 진조, 또 배트 플립으로 메이저리그에 소개된 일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불펜 하나는 가지고 있는 게 좋긴 하네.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자, 노빠꾸 한번 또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삼 구.
Looking 삼진! 지겨버려요, 지금.
좋은 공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자, 폭투. 가운데 던졌죠? 가운데 던졌던 폭투라는 건 아마 가운데 하이볼이 한번.
원 앤 원 볼 카운트.
와, 뭐야, 이거 커브 뭐야.
아주 좋습니다. 원 앤 투 볼 카운트.
와, 뭐야, 쳤는데 공 왜 이렇게 빨라? 지금 상대 투수 누구냐? 홍삼. 홍삼. 뭐야, 이거 공, 씨, 왜, 왜 이렇게 안 맞아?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 앤 원 볼 카운트.
오케이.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우! 아우, 떨공 좋아. 서건창 갑시다.
어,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내가 너무 빨리 휘두른 건가, 이거?
원 스트라이크.
야, 이거 왜 안 맞아?
투 스트라이크.
야, 씨, 예측 세 번 다 성공했는데, 씨. <laughs>
Audio Jungle.
뭐야, 이거? <laughs> 야, 예측 세 번 다 성공했는데 뭐 하는 짓이지, 이거?
투수 일 구 와인드업.
<laughs> 개웃기네. 뭐야, 파울팁이야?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파울팁, 파울팁이야? 어, 개웃기네, 이거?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빠꾸 없이.
스윙 투 나싱.
커브로 사.
삼 구째. 배트에 맞지
스윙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입니다.
한 번 더 떨공.
원 나싱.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아우, 좋아. 한 번 더 떨공.
좋은 피칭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야, 씨, 김상수. 야, 김상수. 야, 이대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아니야, 근데 아직도 슬라이더는 종으로 잘 안 떨어져.
원 나싱. 투수 와인드업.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바깥쪽 하나 쑥 넣어주고, 보여주고.
투 나싱. 투수 와인드업. 유격수 캐치.
경기는 여기까지. 아, 김상수 지렸네. 자, 우리 하늘이한테 처음에 맞았던 그 공, 무슨 공인지 물어보, 물어봅시다. 자, 우리 하늘이 질겜했고, 녹화는 여기까지.